안녕하세요. 제주도 땅언니 이세연 중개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주도의 시원한 해안도로를 따라서 애월과 한림읍의 경계 지점인 귀덕리에 있는 다가구 상가주택을 방문했습니다. 이곳은 대부분의 룸이 오션뷰를 바라보는 4층 다가구 주택인데요. 7개의 원룸과 주인 세대로 쓸 수 있는 3룸이 1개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현재는 8가구 모두 임대 중에 있습니다. 이 주택은 1년 임대 수입이 7천만 원 정도 되고요. 곽지 해수욕장과 귀덕초등학교, 애월 하나로마트 등이 가까이 있어서 생활하시기 불편함이 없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자세한 상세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이 구조는 지상 1층은 필로티 구조인데요. 주차장으로 사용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메인 도로에서 보면 지상 2층이 1층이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상가로 사용을 지금 하고 있고요. 3층부터 4층 그리고 2층 또 나머지 공간이 원룸으로 사용되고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애월에 한번 다녀가시지 않으시렵니까? 여기 상가주택은 제가 가보니까 상태도 괜찮고 아주 괜찮은 물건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저희하고 만날 날을 기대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임장 다녀온 소감을 마치도록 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